송민준의 점수, 정말 방출권에 들었나? 가짜뉴스의 전말. 현역가왕이의 방송이 겨우 두 차례 진행됐음에도 불구하고 가짜뉴스의 소용돌이가 팬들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다. 특히 송민준을 둘러싼 탈락설은 프로그램의 열혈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 하지만 과연 이 모든 소문이 진실일까? 아니면 단순한 조회수 경쟁 속에서 만들어진 허상일까? 팬들이 논리적으로 분석한 이유와 근거를 통해 진실을 파헤쳐보자. 송민준의 점수가 낮았다는 소문은 마치 불꽃처럼 퍼져나갔다. 방송이 끝난 직후부터 유튜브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가 자체 평가전에서 이십 점대 후반이라는 점수를 기록했다는 이야기가 사실처럼 떠돌기 시작했다. 일부 자극적인 제목의 영상과 게시글들은 이 점수를 근거로 삼아 그의 탈락 가능성을 기정사실화하며 팬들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다. 그러나 정작 송민준을 오래도록 응원해온 팬들은 이 소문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들은 송민준의 가치는 점수로만 결정되지 않는다며 단호히 외치고 있다. 그의 점수가 낮다는 이야기는 숫자로 보이는 단순한 결과일 뿐 그가 무대 위에서 쏟아낸 진심과 열정을 폄하할 수 없다는 것이 팬들의 생각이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깊은 감정과 진정성이 있다고 말하며 숫자 뒤에 숨겨진 그의 가치를 다시 조명하려 한다. 점수는 그저 숫자일 뿐 그가 전달하는 울림과 감동은 점수로 환산될 수 없는 부분이라고 강조한다. 더욱이 일부 팬들은 점수만을 근거로 한 탈락설이 얼마나 허술한지에 대해 논리적으로 반박한다. 자체 평가전은 그저 하나의 과정일 뿐 최종적인 결과를 좌우하는 요소는 아니다. 송민준이 보여줄 가능성과 성장 가능성은 아직 무궁무진하다는 의견이 대다수를 이루고 있다. 이처럼 팬들은 단순한 점수에 얽매이지 않고 그의 무대가 가진 고유한 매력을 옹호하고 있다. 송민준의 팬들은 단순히 그를 옹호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는다. 그들은 이 점수 논란 뒤에 숨겨진 본질을 파헤치며 더욱 단단한 신념을 다진다. 숫자에 불과한 점수로 사람의 잠재력을 단정짓는 것은 무의미하다. 송민준은 언제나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라는 팬들의 목소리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그의 가능성을 믿고 지지하는 깊은 신뢰의 표현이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그 자체로도 감동적이다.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무언가, 바로 송민준의 무대에서 터져나오는 감정과 열정이야말로 그를 사랑하는 이유라는 사실을 다시금 느끼게 한다. 팬들은 점수라는 단순한 기준에 휘둘리지 않고 진심으로 그를 지키려는 마음으로 뭉쳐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소문이 아무리 떠돌아다녀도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송민준은 지난 시즌에서도 독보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실력을 입증해왔다. 그렇기에 단순히 점수만으로 그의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은 프로그램의 본질을 훼손하는 일이라는 주장이다. 팬들은 점수는 단지 과정일 뿐 무대에서 보여줄 잠재력과 성장이 더 중요하다고 말한다. 최근 팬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가짜뉴스가 단순히 조회수만을 노리는 유튜버들의 작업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유튜브에는 송민준 탈락 확정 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의 영상이 넘쳐나고 있다. 하지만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저 추측에 불과한 경우가 대부분이다. 팬들은 이러한 영상이 송민준의 팬덤을 자극해 더 많은 클릭을 유도하려는 의도로 만들어졌다고 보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다른 가수들의 이름까지 섞어 넣어 가짜뉴스의 신뢰도를 높이는 치밀함까지 보인다. 이런 식의 영상은 팬들에게 상처를 주고 가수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며 많은 팬들이 분노를 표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논란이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만든 긴장감이라는 의견도 있다. 프로그램 자체가 경쟁을 바탕으로 하는 만큼 초반부터 팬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탈락설과 같은 자극적인 요소를 일부러 흘렸다는 것이다. 실제로 과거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다. 특정 참가자가 방출된다는 루머가 돌았지만 정작 본 방송에서는 그가 극적으로 부활해 감동적인 스토리를 연출한 적이 있다. 이번 현역가왕이에서도 송민준을 중심으로 한 이러한 긴장감이 제작진의 의도적인 장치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무엇보다 팬들의 분석은 날카롭고도 따뜻하다. 그들은 송민준의 무대와 점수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내리면서도 그를 향한 애정을 잃지 않는다. 송민준은 단순히 점수로 평가될 사람이 아니다. 그의 무대에는 스토리가 있고 감정이 있다. 그런 부분은 점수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다. 한 팬의 이러한 발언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다른 팬들은 아직 방송되지 않은 무대에 대해 지나친 예측은 참가자들에게 큰 부담이 된다며 지나친 추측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다. 현역가왕이의 향후 방송은 이러한 소문에 대한 답을 내놓을 것이다. 자체 평가전의 결과와 탈락자의 명단이 공개되면 지금의 가짜뉴스와 소문의 진위가 명확히 드러날 것이다. 팬들은 송민준을 포함한 모든 참가자들이 공정한 무대에서 경쟁하기를 바라고 있다. 또한 이러한 가짜뉴스가 프로그램과 가수들의 명예를 훼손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다. 현역가왕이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이다. 점수와 루머에 흔들리지 않고 송민준과 다른 참가자들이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길 기다리는 마음이 그들의 가장 큰 힘이다.
송민준의 점수가 낮다는 소문이 과연 사실인지 탈락 여부는 무엇인지에 대한 답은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은 그를 믿고 그의 무대가 줄 감동을 기다리고 있다. 진실은 빛을 본다. 송민준은 더 큰 무대를 위해 준비되고 있다. 팬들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프로그램의 본질을 다시금 깨닫게 해준다. 현역가왕이의 가짜뉴스 논란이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프로그램의 인기와 더불어 일부 유튜버들이 조회수를 위해 허위 정보를 퍼뜨리는 현상이 외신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미국의 음악 전문 매체인 뮤직 위클리는 이번 논란을 K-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벌어진 악성 루머와 가짜뉴스의 확산이라고 보도하며 이는 단순히 프로그램을 향한 관심이 아닌 한국 대중문화 콘텐츠가 직면한 새로운 도전으로 봐야 한다고 강조했다. 뮤직 위클리는 송민준, 진해성 같은 스타 후보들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줄 재능과 무대가 방송되기도 전에 가짜뉴스로 평가절하되는 상황은 매우 유감스럽다고 언급했다. 일본의 대중문화 매체 오 데이시오 뉴스는 한국의 K-트로트 열풍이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지만 가짜뉴스로 인해 팬덤이 분열되고 프로그램의 명성이 훼손될 위기에 처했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특히 진해성의 탈락설과 같은 자극적인 루머는 프로그램 제작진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상처를 주고 있다고 전했다. 유럽의 컬처럴 스파틀라이트는 현역가왕이에서 벌어진 가짜뉴스 문제를 소셜미디어 시대의 어두운 단면으로 규정하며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이 얼마나 글로벌 팬덤을 형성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평가했다. 그러나 이러한 팬덤이 때로는 지나친 관심과 자극적인 루머에 휘말려 긍정적인 에너지가 훼손될 수 있다고 지적하며 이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이 직면한 공통된 문제다라고 덧붙였다. 중국의 대중문화 플랫폼 제 은 현역가왕이는 참가자들의 열정과 재능을 선보이는 무대가 되어야 한다. 하지만 일부 팬과 유튜버들의 무책임한 행동이 이러한 아름다운 경쟁을 위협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이처럼 국제 언론의 반응은 가짜뉴스의 심각성과 이를 대처하기 위한 한국 대중문화계의 노력을 촉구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현역가왕이를 사랑하는 팬들은 물론 글로벌 관객들 역시 진실된 무대와 공정한 경쟁이 다시 자리 잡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